남자라면 누구나 태평양같이 넓은 어깨를 꿈꿔본 적이 있을 거다. 드라마나 영화에 나오는 어깨 깡패 남자 연예인들을 보면 정말 그 같은 남자라도 반할 수밖에 없다. 나도 몸에 힘 좀 주면 저 정도 나오지 않을까 하며 윗옷을 벗어 던져보지만 거울에는 웬 멸치 한 마리가 비치고 있다. 어깨 깡패는 그냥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다. 꾸준하고 올바른 방법의 운동이 필요하다. 여기 당신에게 올바른 어깨 운동법을 알려줄 훈남이 있다. 최근 유튜브 채널 조준 준초에는 핏 사는 넓은 어깨 운동법 shoulder workout라는 제목으로 영상 하나가 올라왔다. 영상 속 어깨 깡패 유튜버 조준이 알려주는 어깨 운동법을 소개해본다. 일. Smith machine shoulder press. 스미스 머신은 웨이트 트레이닝에서 부상을 방지하고 정확한 동작을 습득하는 데 사용하는 기구이다. 이 기구를 이용해 어깨 프레스를 하는 운동이다. 영상 속에서 조준은 이 운동을 할 때 몸이 고정된 상태로 프레스를 진행하기 때문에 가끔씩 발을 잡는 손의 위치를 바꿔주며 밸런스를 맞춰주는 게 좋다고 설명한다. 발을 잡은 양손의 간격에 따라 자극 부위는 달라진다. 좁게 잡으면 전면이, 넓게 잡으면 측면이 발달된다. 또한 팔 아래 부분의 각도를 바꿔보며 자극점을 찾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반복은 많이 할 필요 없이 무게를 늘리고 휴식을 짧게 하는 것이 근육 발달에 도움이 된다고 강조하는 조준이다. 이. 덤벨 shoulder press. 이번엔 덤벨을 이용한 어깨 프레스 운동이다. 덤벨을 팔 위로 들었다가 어깨까지 내리는 동작을 반복하는 것이다. 팔을 내릴 때 아래팔의 각도를 항상 동일하게 유지해야 한다. 스미스 머신의 바벨을 이용할 때보다 더 큰 가동 범위로 운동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이 운동을 할 때는 속도를 늦추지 말고 일정하게 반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삼. 덤벨 front raise. 덤벨을 들고 허벅지 높이에서 어깨 정도 높이까지 들어 올리고 내리는 동작을 반복한다. 동작을 취할 때 어깨가 뜨지 않도록 팔과 가슴 사이를 먼저 고정해 줘야 한다. 그리고 덤벨을 멀리 보낸다는 생각으로 부드럽게 들어 올려주면 된다. 사. Side lateral raise behind neck press.
먼저 side lateral raise는 덤벨을 잡고 일어서서 양팔을 뻗은 채 어깨 높이까지 덤벨을 끌어올리는 운동이다. 허리를 곧게 펴고 팔을 반드시 뻗어준다. 세트를 끝내면 이어서 바로 스미스 머신으로 이동한다. 그리고 진행하는 behind neck press는 발을 목 뒤로 넘어가게 내렸다가 올리는 동작을 반복하는 운동이다. 두 운동은 단관절 운동과 복합관절 운동이다. 두 운동을 묶어서 실시해주면 측면 어깨의 자극을 극대화해 흔히 말하는 어깨뽕을 만들어준다. 오. Side lateral raise. 마지막으로 전 단계에서 진행한 side lateral raise로 측면 어깨를 가볍게 건드려주며 마무리하면 된다고 조주는 설명했다. 영상 속에서 그는 이 운동을 할 때 상의를 벗고 거울 앞에서 직접 자신의 몸을 보면서 운동하기를 추천하고 있다. 아래에 있는 훈남 유튜버 영상을 보며 좀 더 정확한 동작을 익히고 직접 따라해보자.